와.
자, hi hi. 자, 이번 판은 프론트라인 몽테그라파고요. 어, 총은 게베오 구오 막스맨 쓰도록 하겠습니다. 막 쏘다 보면 한 발은 맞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돌죠? 오른쪽으로 돌아요. 나이스. 아! 어우, 바티니엔니를 열 시간 넘게 투자했는데. 네, 탄속 신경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꽁냥님이 만약에 핵이죠.
어, 저, 저 상대 저거 핵이에요. 네, 헬리로 다 지금 헤드 다 헤드만 다 뚫고 있어.
어, 백분님 핵퍼솔.
영님 이게
아우, 따였어.
뭐야? 어, 얘 뭐했니? 오! 아, 까비. 아, 이거 거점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클리어 찔러드릴게요, 형님.
위에서는 안 되고. 오! 아, 이런. 아, 아이 파이브. 음. 아이 파이브면 샌디브릿지 아닌가요? 아리엘님? 아리알님? 제가, 제가 예전에 처음 배필 시작할 때 아이 파이브 이오육공 케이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오육공인가? 근데 거기서 육십 프레임은 나왔었어요. 육십 프레임은 나왔는데 배필 자체는 돌아갈 거예요. 근데 이제 DLC 오면서는 제가 그 컴퓨터에다 쓰질 않았기 때문에 제가 확답을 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근데 배필이 생각보다 씨피유 자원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안 돌아가지는 않아요.
가장 좋은 거는 그 비슷한 사양의 피씨방을 가셔서 깔아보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Das ist ein feindlicher Speer!
다 내려와요, 찰리로.
Capture objective Charlie.
자, 찰리.
Erobert das Ziel dort!
이거 안에 들어가 있어도 우리 위에서 먹으면 되거든요. 굳이 밑에서 어렵게 들어갈 필요 없어요. 위에 있어도 됩니다. 이거는 밖에 있어도 됩니다. 인원수가 많으면 저희가 이겨요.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저분들 다.
요 앞에 하나 하나씩 따면 돼요.
오케이.
Seht ihr den? Sturmsoldat!
굳이 컨퀘스트처럼 안에 안 들어가 있어도 됩니다. 게임이 돌아가는데 렉이 너무 심하다고요? 렉이라는 게 끊긴다는 건가요? 아, 이런. 아, 렉이 너무 심하면 적 만나면 끊기고 이기는 일이 거의 없다고. 그러면 씨피유 문제일 가능성이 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어, 이리알님 컴퓨터 환경을 모르잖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깔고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는 어려운데, 제가 배필 처음 시작할 때 컴퓨터는 이리알님하고 사양이 비슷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오리지널만 하던 때라 아마 크게 상관이 없었을 텐데, 지금은 터닝타이드 디엘씨들이 나오면서 사양이 조금 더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Da vorne ein Sanitäter!
그래서 그것만으로 돌릴 수 있다고 확답을 드리기는 좀 어렵고, 만약에 렉이 걸리거나 그러면 씨피유 문제일 가능성이 커요. 제가 봤을 때는.
나이스.
아, 이거 안 맞네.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돌격합니다.
Aufpassen, Maschinengewehr!
최선의 방어는 공격입니다.
Ein Späher!
안 맞는다고?
Da drüben, feindlicher Späher!
아, 이때 탄을 가나, 갈다니요. 한 줄? 좋았고요.
Capture objective Butter.
못 끼죠?
Feindlicher Soldat gesichtet!
핵문제가 굉장히 열받아 있네요.
아, 아, 핵무새이신가 본데?
Ein Späher! Gesehen! Aufpassen, feindlicher Späher gesichtet!
아니, 갑자기 밤 되니까 컨디션이 돌아오는 건 뭐죠, 이거? 에임 컨디션이 갑자기 확 돌아오는데?
감사한 의미죠. 감사님 보고.
Da drüben, Späher!
아,
Ein Sanitäter von der Gegenseite!
그러면 돌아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여기 딱 엎드려 계신 분이 계시거든요, 이런데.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우, 깜짝아. 왜 점프를 하셨지?
Return to the combat area.
이거는 제가 운이 좋아서 살아남았는데요, 이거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네, 이리얼님 아닙니다. 제가 감사하죠. 방송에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꽁냥님, 꽁냥님만 이렇게 열심히 채팅을 해주셔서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Feindlicher Späher gesichtet!
꽁냥님이 이렇게 말을 걸어주셔서 컨디션이 돌아온 것 같은데.
아,
어! 아, 얘 개죠.
예, 이천십오.
음,
그러니까 무조건 헤드만 쪼는 게 아니라 그냥 이에스피라서 몸 전체 다 쫓아가는 것 같아.
아.
Capture objective Apple.
이게 핵이 있으면 이겨도 굉장히 고통스럽게 이겨야 돼요. 반샷.
발소리? 어, 아, 내가 먼저 때렸는데요. 아, 이 판을 고통 없이 끝내려면 그냥 빨리 끝까지 밀어야 돼요, 이거는. 어, 아, 죽으셨네.
아, 또 headshot 났어.
<laughs> 그죠?
아니, 권총으로도 headshot이 났네.
아, 그냥 거점에 들어가서.
비벼야 돼.
아하, 이런.
불피어! 가자!
<laughs>
아, 속 시원해.
어우, 어우, 이거, 이거, 님피씨다, 조심해. 나이스. 후방에서도 오고요. 이거 안 맞는다고? 어이? 어이? 이게 뭐지? <laughs> 보셨습니까? 한 방도 안 맞는 거? 몸매 놓고 쌌는데 이, 이, 아, 아이고.
아, 까비, 까비.
그래, 제가 빨리 죽어야 돼.
애플 먹고.
살려줘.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안 살려주고 그냥 가시네.
뽕냥님 되게 신기하죠, 저거.
Attack the new objective.
<laughs> 핑이, 핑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디야?
갑시다. 들어가야 돼. 이거는 무조건 부벼야 됩니다.
어,
에라이.
잠깐만, 왜 쓰는 거지, 핵을?
오, 이럴 수가.
다 헤드나죠? 버터 애플에 있나? 제가, 제가 지금
비는
Stört das verdammte Ziel!
간다. 빨리 들어간다. 빨리 들어가서 그냥 깨는 수밖에 없다, 이거는.
빨리 빨리 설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We have armed objective apples.
그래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그래, 차라리 뭐 박격포를 해라 너는.
The enemy has defused objective butter.
앞에. 어, 형님 죽으셨어요? 아, 버터 버터 다시.
We have taken out objective apples.
Feindlicher Sanitäter gesichtet.
자, 이렇게 이 키를 누르면 화면에 떴었죠? 이 planting bomb이라고 돼 있어요.
앞에 와요. 앞에 medic. Nice. 서포트.
We have armed objective butter.
오케이. 아하, 엎드렸어. 백구님, 어!
아! Take me to Valhalla.
부비면 됩니다. 애플에 부비면 돼요.
Da drüben ist ein Sanitäter.
아, 아, 사스.
아, 뺏겼다.
The enemy has defused objective butter.
Nice. 멋쟁이 빼꾸님 감사.
아, 이거 둘이 하면 더 빨리 차나?
We have armed objective butter.
아니요, 그러지 않을걸요? 똑같을걸요?
왜 더 빨리 차니?
오, 오, 무서워. 쳐, 쳐야 돼 이거. 아, 아, 거기 숨어 계셨는데요.
안 돼!
안 돼? 뭐야, 왜?
버터 밑에, 버터 밑에, 버터 밑에, 버터 밑에. 바로 밑에. 아, 해제했어. 아!
아, 이런.
The enemy has defused objective butter.
아, 아깝다. 지킬 수 있었는데. 그러면 다시.
Return to the combat area.
엥? 엥? 엥?
Return to the combat area.
엥? 아, 안 맞는데요, 잘. 못 나오게 하면 됩니다.
Return to the combat area.
아, 아.
Capture objective Apples.
애플 빨리 먹, 못 살릴 거예요. 이거 적폐에서 죽어서.
Holy shit! Holy shit!
<laughs>
참 진짜 백분님 흥이, 흥이 넘쳐서 너무 좋아.
깜, 깜짝 놀랐네.
와, 뭐야. 계속 해줘야지. 아, 정말.
계속 해드죠. 슈팅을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으흠.
헤드랑 계속 헤드만 때리면 시간이 나올 것 같아. 헤드랑 헤드랑 같이 써줘야 돼.
아,
어, 그 위에도 계시는데? 오호! 오! 오! 무서워요. 아, 아니! 밀리가 안 들어가. 밀리 계속 눌렀는데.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정말. 밀리를 계속 눌렀는데요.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갑시다, 이제.
와.
The new objective.
고고.
아, 아 진짜 고소하고 싶다. 고소하고 싶다.
<laughs> 고소하고 싶죠. 고소미 먹이고 싶죠.
네. 정신적 피해로
마지막 대미의 장식은. 오! 온다! 앞에 막아줘요, 앞에. 이가 안 눌러줘.
오케이.
We have armed objective Butter.
잠깐만, 다 죽으시면, 아!
옆에서 때린다.
다 죽었어?
오, 해커 man. It's too much.
아, 여기 뒤에 빠져있을게요.
The enemy has defused objective Butter.
그냥 다
Da drüben ist ein feindlicher Sturmsoldat.
에헤이. 다 죽었어? 아이고.
아니, 뭐 다 해도.
저, 저 친구 저 교회에서 저 교회 먼저 털러 가실까요?
그런가요?
아, 교회에 있습니까?
네, 교회 구멍에서 계속 쏘고 있어요. 교회부터 잡아야 돼요.
Das ist ein feindlicher Sturmsoldat. Hier ist eine Granate.
오, 무서워. 빨리 심으러 가야 되는데.
왜 어디 갔어?
아! 아니! 주문했는데 안 나가. <clears throat> 이거 근데 연막 뿌리고 밤을 planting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들어가야 돼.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오케이.
We have armed objective butter.
주변에 있거든요, 지금.
Das Ziel dort zerstört es.
뒤에. 아! 아.
안 돼! 아, 다 터졌다.
온다. 또 온다. 야, 너 가지마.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자, 저희는 이렇게 cheater가 이게 있어서 <laughs> 이깁니다.
어, 힘들어.
아, 고생하셨어요, 저희 분대원들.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지지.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